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추우신 날 하룻밤 잘 보내셨나요? 예, 오늘은 2023년 12월 21일, 예, 목요일입니다. 예, 날이 오늘 상당히 춥죠. 춥고, 예, 춥고, 오늘 날씨가 오늘 영하 한 10도까지 오늘 내려갔죠. 그리고 체감 온도는 거의 한 영하 한 18도를 거의 갈 정도로 이 지금 뭐 강한 바람이 지금 불고 있죠. 예, 저는 지금 예, 아버지 계신 곳으로 잠깐 이제 갔다가 다른 볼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뭐 국민의힘의 이제 비대위원장으로 이제 한동훈 지금 현 법무부 장관이 이제 쪽으로 이제 가는 쪽으로 이제 확정이 되었죠. 되었고, 지금 이준석의 일에 보면은 이 대바라진 이 행동을 보고 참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제 이런 말을 했겠죠. 참 안타깝다 이제 <laughs> 이런 말을 했겠죠. 예, 송영길은 지금 이 감옥에 간 지 지금 한 3일째를 맡고 있는데 이 검찰 조사에 이래 불응을 했죠. 그러면은 이 검찰서도 지금 하는 얘기가 이 강제 송환까지도 지금 할 수도 있다. 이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미 이제 송영길 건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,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 뇌물 이제 그러니까 300만 원 간 정황이 드러난 이제 의원 19명에 대해서 이제 조사에 들어갈 것으로 알려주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뭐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 보면은 이 그 폐악질, 그간의 행동들을 이렇게 보면은 다들 이제 잘 아실 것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보고 있죠.
그리고 오늘 그래서 이제 끝까지 이제 몽리와 폐악질을 부리고 있는 이 국민의힘 내에 지금 새보계, 물론 뭐 이준석까지도 거의 포함되죠. 그리고 이제 이 더불어민주당이 이 보면은 이 말도 말 끝이 난 이 폐악질, 우리가 뭐 그런 부분을 이 염두를 할 수가 있겠죠. 야, 지금 이런 풀 같은 게 이렇게 뭐 흔들거릴 정도면 지금 바람이 제법 불고 있다. 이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요. 이 영상들 많이 봐주시고요. 또 구독과 추천, 좋아요가 이제 CQ 방송을 살리는 또 길이 되겠죠. 예, 뭐 이렇게 뭐 차를 달리다 보면은 화면 속으로는 날이 정말 그렇게 보이는데요. 실제로는 나가서 이제 나가보면 오늘 상당히 오늘 쌀쌀한 그런 가운데 있죠.
여유가 되면 오늘 같은 날 그저 집안에 그저 이 가만히 있고 싶죠. 솔직히 말하면은. 예. 예, 뭐 기름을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오늘 뭐 하루 종일 이렇게 뭐 차를 끌고 다녀도 좀 마음이 정말 편치요. 그래서 저도 어제 잘 몰랐는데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제 전국 당협위원장들이 이 회의를 거친 결과는요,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이 비대위 모든 정권을 맡기자 이 얘기죠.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<clears throat> 그리 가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조직적으로 이제 내년에 이제 공천자, 제가 바라는 것은 이제 그 시너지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 경선 체제로 가는 것이 이제 마땅하죠. 자, 이 다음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. 최근에 이제 뭐 더불어민주당이 이 보면 유튜브 쇼츠를 보면은 지금 뭐 이 서울의 이제 메가시티 문제 가지고 자꾸 뭐 반대질하는 거 이런 얘기를 하는데, 근데 실제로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이 여론 조사가 거의 95%에 거의 육박을 한다 그러죠.
그럼 저라도 똑같죠. 만약에 이제 저희 안동이 만약 서울만큼 되고 인구가 그렇다면은 제가 만약 예천에서 산다. 그럼 당연히 메가시티를 하겠죠. 사실 우리 여기 이제 안동도 저 예천이 거의 안동 생활권이죠, 보면은. 그리고 영주도 물론 마찬가지고. 그래서 뭐 제가 뭐 오래전에 뭐 그런 방송도 했습니다만은 모든 것이 이 시너지 효과가 되도록 이제 이렇게 해야 된다. 그리고 이 대한민국 살리는 방법, 그리고 수도권과 또 지방이 또 상생하는 방법, 또 이런 방법이 계속 이제 추구가 돼야 되죠. 이 저출산과 고령화가 날로 이제 심각해지는 그런 가운데 있죠.
그래서 뭐 지역과 지역이 이제 발전을 하고 이제 상생을 하고 이제 그런 것이죠. 그리고 저 뭐 지난번 대선 때도 이제 되었는 것이 이제 이 광주에 맞는 그런 뭐 쇼핑몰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있어야 되겠죠. 그러면 이제 그 이제 호남 지역민들이 멀리 안 가고도 이제 거기서도 이제 볼일을 볼 수 있고 또 농업 그런 관련된 할인 마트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 마트대로 이제 그렇게 가야 되죠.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이제 욕구를 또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뭐 쇼핑몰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 무엇보다도 절실히 이제 중요하리라고 그렇게 보고 있죠.
그래서 이번에 뭐 치러질 이 총선과도 전부 다 이제 다 이제 연결이 다 돼 있죠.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정부가 정말 이제 성공한 정부로 남기 위해서라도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이 바보가 아니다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누가 정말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 누가 보면은 경선불복에 가까울 정도로 막말과 폐악질, 온갖 협박질, 그리고 다시 또 나라를 이제 과거 이제 가도 5년 전으로 다시 이제 되돌려 놓으려는 이 좌파 폐악질 집단 세력들 대 대한민국 정상화를 바라는 이 온 국민 간의 이 한판 승부라고 볼 수가 있죠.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? 뭐 지도자를 뭐 어느 분을 뭐 좌파라도 국가관이 뚜렷하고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. 주사파 운동권 출신 이 북한에 아주 보면은 북한이라 그러면 아주 사죽을 못 쓰는 이런 정치인 가지고는 안 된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죠. 이제 자, 이제 1년 뒤면은 이 1년도 안 남았죠. 이제 안 남았는데 이제 미국에 이제 보면은 이제 미국 대선이 이제 또 우리와도 또 직결되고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 다가올 총선이 <clears throat> 이 상당히 이제 중요시 되고 있죠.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이 일개의 이제 변방의 검사를 <clears throat> 결국에는 이 대통령으로 또 대통령 이 차세대 주자도 지금 만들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새보계와 지금 이 이 막말과 폐악짓거리로 그저 하루를 일관하고 있는 이 더불어민주당 세력들이 아닌가. 그래서 이 세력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되겠고요. 그리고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출범한 동시에 이 세복의 놈들을 반드시 내쳐내야 된다. 그리고 그 자리를 정말 국민 눈높이와 상식이 있는 분들로 채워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얘기를 또 이제 해보게 됩니다. 오늘 이제 이 화면 속에서도 보시다시피 오늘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. 춥기 때문에 다들 오늘 나가실 때 옷 든든하게 입으시고요. 자, 내복은 오늘 같은 날 필수죠. 이 요즘에 뭐 광고에도 많이 나옵니다만 무슨 제가 뭐 이 간접 광고를 할 수가 없죠. 없기 때문에 요즘에 뭐 그런 약들이 많이 나오는데 너무 젊을 때 뭐 뿌리고 뭐 짧은 치마를 입거나 속에 이제 내복을 입지 않는다 이러면은 나중에 무릎이 나중에 상하죠. 그럼 나이가 들면은 이 고생을 많이 하죠. 무릎 통증이 저도 물론 뭐 잘 경험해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아픈 사람들 얘기로는 마치 뭐 어디 돌 가지고 때리는 느낌이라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고통이 이제 수반이 된다 그러죠. 그래서 저도 이제 속에 이제 요즘 이제 내복들이 워낙 이제 좋은 이제 것들이 많고 이 얇으면서도 이 보온이 잘 되는 이 레깅스와 같은 그런 이제 내복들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제 늘 이렇게 이제 옷을 따뜻하게 입고.
그래서 뭐 결국에는 이 내복을 입는 게 뭐 자기 체온과도 유지를 되지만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무릎 보호를 하는데도 이 내복보다 더 좋은 게 없죠. 옷을 이렇게 따뜻하게 그래 입고 가는 게 이제 무엇보다도 절실히 이제 중요하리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이 시간이 있다면 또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들어갑니다.